예, 안녕하세요. 산재 손해배상 및 근재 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재 손해배상액 산정 방법 열 번째 시간으로 철탑에 올라가서 유도 전류를 방지하기 위한 접지 작업을 마치고 내려오다가 유도 전류에 감전되는 사고를 당한 재해근로자의 대략적인 손해배상액을 산정해 봤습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날씨가 좋지 않아서 유도 전류가 더 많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어 작업 중 유도 전류에 감전되어 추락할 가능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에 대비한 스스로의 안전조치를 취하지 않은 재해근로자의 과실이 이십 퍼센트가 인정됐고요. 따라서 사업주 과실이 팔십 퍼센트가 인정됐습니다. 어, 이런 과실 비율 등에 따라서 재해근로자의 손해배상액을 다음과 같이 산정해 봤습니다. 첫 번째로 적극적 손해 관련해서 어, 적극적 손해액 중 기왕의 치료비는 근로복지공단의 요양급여를 통해서 지급을 받았었고, 어, 나머지 비급여 병원비도 회사에서 모두 지급해 줬습니다. 그래서 적극적 손해액은 별도로 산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 두 번째 소극적 손해액 관련해서 재해근로자의 사고 당시 나이가 삼십 세 정도였고요. 노동능력 상실률은, 어, 삼십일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사고 당시 월급여로 삼백만 원 정도를 받고 있었습니다. 어, 이를 기준으로 재근로자가 육십오 세까지 일한다는 것을 전제로 일실수입액을 산정했을 때 이억 오백칠십일만 구천백육십이 원이 산정되었습니다. 이, 이에 대해서 과실상계를 하게 되는데요. 재근로자의 적극적 손해액과 소극적 손해액을 합한 재산상 손해액 이억 오백칠십일만 구천백육십이 원에서 재해자의 과실 비율 이십 퍼센트를 상계하고 남는 손해액은 일억 육천사백오십칠만 오천삼백이십구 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과실상계하고 남는 재산상 손해에 대해서 재근로자가 받은 장애급여 등을 이제 공제를 하게 되는데요. 재근로자는 산재장애 십 급 판정을 받아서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장애급여로 이천구백칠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장애급여를 공제하면은 결국 최종적인 재산상 손해액은 일억 삼천사백팔십칠만 오천삼백이십구 원이 남게 됩니다. 아, 마지막으로 정신적 손해액이 있는데요. 재근로자의 과실 비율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십 퍼센트였고요. 노동능력 상실률 삼십일 퍼센트였고요. 노동능력 상실률과 재해자 과실 비율 등을 기초로 해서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로 이천오백만 원 정도를 산정을 했습니다. 어, 결국 재해근로자의 재산상 손해액과 정신적 손해액을 합한 최종적인 손해배상액의 합계액은 일억 오천구백팔십칠만 오천삼백이십구 원이 산정됐습니다. 지금까지 감전사고를 당한 삼십 세 남자의 산재 손해배상액을 산정해 봤습니다.
손해배상액 산정은 개별 사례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실제 사건의 경우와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대략적인 손해배상액 산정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산재 손해배상액 산정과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어, 상담 전화로 직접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